지난해 세계의 화제 인물을 선정하는 네이처스 명단에 최초로 비인간인 이것이 순위에 올라왔는데요. 바로 챗GPT입니다. 글을 쓰라고 하면 글을 쓰고 그림을 그리라고 하면 그림을 그리며 챗GPT는 본격적으로 AI 붐을 일으켰죠. 심지어 챗GPT가 과거에 유명했던 만화를 부활시키기도 했는데요. 한 번쯤 들어보셨거나 아실 수 있는 아톰과 블랙잭 작품을 챗GPT와 함께 다시 연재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빠른 속도로 발전하는 AI 덕분에 우리들의 일상이 조금은 편리해질까 했지만 최근 구글에서 AI로 인해 약 3만 명의 인원을 구조조정 검토하겠다 라는 말과 함께 큰 충격을 줬는데요. 사람들은 올 것이 왔다, 영화에서만 보던 AI 시대가 온 건가? 라는 우려되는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AI 때문에 일자리를 뺏기는 시대가 온 걸까요? 정확하게 알아보기 위해서 먼저 과거로 돌아갑니다. 21년 구글은 자사 광고 부문에 AI를 기반으로 광고를 제작할 수 있는 퍼포먼스 맥스를 출시하게 됩니다. 그리고 23년에 챗GPT 같은 생성형 AI 등장으로 인간을 대신해서 업무를 보게 되는데요. 이전에는 광고 관련 직원이 직접 이미지나 광고 문구를 만들었다면 지금은 AI가 몇 가지 요구사항을 인식하고 클릭 몇 번으로 맞춤형 광고를 뚝딱 만들어줍니다. 그런 부분들을 AI가 해버리니 인력이 더 이상 필요가 없어지게 된 거죠. 원래는 AI가 대체할 수 있는 일자리로 흔히 언급됐던 것이 단순 데이터와 계산된 작업들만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많이 달라졌죠. 예를 들자면 물류에서 유통마진을 줄이고 직거래가 늘어나면서 이익을 극대화하는 것처럼 지식의 유통에 있어서 마찬가지로 중간 단계를 줄이고 현재는 그 자리를 AI가 잡게 된 겁니다. 그래서 구조 개편이 일어날 수도 있다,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그러면 AI가 어디까지 발전이 된 걸까요? 여기서 잠깐 제가 분위기를 전환할 겸 제 영상을 항상 봐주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깜짝 선물 오늘도 드릴 건데요. 그게 뭐냐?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게 있죠. 이 뉴스들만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가 있다 라고 제가 항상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 2024년이 시작되자마자 총선과 관련된 뉴스들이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뉴스들을 보실 때마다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시는지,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지는 않는지 제가 항상 되물어보고 싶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23년도에 구독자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초전도체에 관심을 가지신 분들은 남들처럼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지 마시고 반드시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아마 이런 썸네일의 뉴스를 이미 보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이렇게 뜨거운 이슈가 나왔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초전도체 관련주는 뭘까? 초전도체가 돈이 되겠구나. 이런 식으로 재빠르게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가 생기면 이슈가 생긴 쪽으로, 돈이 당연히 흘러들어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돈이 되는 사회적 이슈와 뉴스를 챙겨보고 이걸 어떻게 돈으로 만드는지까지 생각을 확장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런 경험을 시켜드리기 위해서 부자들이 하는 사고방식들, 이걸 어떻게 돈으로 연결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기 위해서 구독자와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당연히 무료고요. 지난번에도 모든 구독자분들께 초전도체 대장주 가능성이 가장 높은 딱 한 종목을 골라서 추천을 드렸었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느 가격대에서 사야 되는지, 주가가 어디까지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는지, 그리고 어떤 사회적 이슈로 돈이 될 수밖에 없는지 다 설명을 드렸었는데 실제로 이 주식이 어떻게 됐냐? 제가 추천을 드리고 한 달도 안 돼서 주가가 3배가 넘는 330% 급등이 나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이슈를 빨리빨리 캐치하실수록 저점에서 가장 싼 가격에 남들보다 빠르게 돈을 벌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한 주가 됐건 두 주가 됐건 상관없으니까 이렇게 이슈로 수익을 내는 경험을 해보셔라. 백날 첫날 쳐다보는 것보다 이걸 직접 내 거로 만들어내는 경험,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강조를 드렸죠. 어찌됐건 이때 당시에 참여하셔서 수익 내신 2,000명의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도 이렇게 많은 구독자분들이 참여를 해주고 계신데 기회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도 기회가 왔고요. 현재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게 이번 총선이죠. 월드컵처럼 4년에 한 번밖에 없는 이벤트인데 100일도 채 남지 않았고 누가 출마할 것이며 누가 이길 것이냐, 여당 야당 할 거 없이 다양한 이슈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냐? 아, 그렇구나. 그런가 보구나. 이게 아니라 사실상 총선은 이미 시작됐고 총선 날짜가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관련주들의 수요와 가격은 올라갈 수밖에 없겠구나. 이게 돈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자, 23년도에 초전도체 관련주들이 급등이 나왔듯이 나도 이번에는 총선 관련주를 한번 받아보고 싶다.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시면 제 번호 공개해놨죠. 이건 제 개인 연락처니까 낮이고 밤이고 평일이고 주말이고 전혀 상관없습니다. 010-2275-7290번으로 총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앞으로 급등 가능성이 가장 높은 총선 관련주 딱 한 가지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면 직접 매수해서 수익을 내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근데 저는 주식을 해본 적이 없는데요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받아가셔서 주변 지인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시는 거고, 자녀분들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자녀분들께 엄마 아버지가 돈은 못 줘도 너 스스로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주겠다 하시면서 알려드려도 굉장히 좋겠죠. 요즘 이렇게 사회적으로 큰 이슈들을 알고 또 이와 관련돼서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주는 아주 지혜로운 부모님의 면모를 보여줄 수가 있으니까요.
가족 간의 대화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건 덤이겠죠. 어찌됐건 무료니까요. 이번에도 꼭 받아가셔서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어서 보면 이전에 AI가 단순 학습만 했던 그런 기초 단계를 넘어서서 현재 지금은 사고 판단이 가능한 수준이 됐습니다. 즉 AI의 사고 능력이 더 강화됐다라는 건데요. 지난해 글로벌 투자기관 골드만삭스와 펜실베니아 대학에서 내놓은 보고서에도 비슷한 전망을 내놨습니다. AI가 주는 영향을 많이 받는 직업으로 물리적인 노동보다는 아이디어와 사고를 필요로 하는 통역사, 조사연구원, 수학자, 작가 등의 직군이 뽑히게 됐습니다. 반대로 대체하지 않을 직무들은 신체적인 노동이나 직접 고객들을 대면하는 직업, 그 외에도 AI를 서포트하는 직군들은 가장 늦게 영향을 받을 거라고 말했습니다. 지난해만 해도 구글은 물론이고 대부분의 빅테크 기업에서 AI 개발 직군을 제외한 타 직군에는 해고 칼바람이 불었는데요. 그렇다면 국내 고용시장에도 AI 영향을 크게 받을까요? 전문가들은 인공지능에 대한 걱정보다는 경기 침체가 더 클 거다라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즉 빠르게 발전하는 기술력으로 사고와 분석을 담당했던 직업들은 인공지능의 영향을 받을 순 있어도 그 외에는 일자리 감소가 크지 않을 거라는 전망인데요. 국내는 특히 고용 안정성 문제 해결이 먼저고 그런 가운데 AI를 이용해서 돈을 버는 사람들도 생겼습니다. 실제로 응원하고 기대된다는 시청자분들도 많았습니다. 향후 인공지능 발전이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AI가 주는 영향이 앞으로 어떤 변화를 줄까요? 확실한 건 AI는 현재 블루오션이라는 거죠. 이 부분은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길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